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과천시장 신계용입니다. 먼저 과천시 일부 지역 수돗물에서 깔따구 유충이 발견되어 시민분들께 관련 상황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자 긴급하게 브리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깔따구 유충 발견 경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환경부에서 실시한 과천 정수장 점검 중 정수장 내에서 유충 의심 물질이 발견되어 국립생물자원관에 검사를 의뢰하였습니다. 유충 의심 물질 발견 직후 한강유역환경청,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 상황 판단회의를 개최하였으며 발생 원인 조사와 공정별 시스템 점검을 실시하고 즉시 과천시 전역에 대한 유충 모니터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수장 운영 강화를 위해 공정별 운영 주기를 단축하고 염소 주입 강화, 위생관리 강화 등 즉각적으로 일 단계 응급조치를 시행하였습니다. 금일 열한 시 유충이 일부 수용가에서 발견됨에 따라 비상대책본부를 긴급 소집하여 대응 방안을 논의하고 맑은 물 사업소 내 상황별 대응반을 편성하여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스물네 시간 근무 체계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깔따구 유충이 인체에 유해하다는 보고는 없으나 본 사태가 종료될 때까지 수돗물 음용을 자제해 주시고 물을 끓여 드시거나 생수 등을 음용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생활용수로 사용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시민 안전을 위하여 각급 학교, 복지시설, 취약계층 등에는 병 입수 등을 우선 공급할 계획임을 알려드립니다. 향후 대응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천시는 근본적인 해결과 발생 원인 규명을 위해 한강유역 환경청에 정밀 역학조사를 요청하였고 그 결과에 따른 대책을 마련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수돗물이 안전하다고 느끼실 때까지 모니터링과 정밀 조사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빠른 시일 내에 수돗물 공급이 정상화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과천시 홈페이지, 팝업, 블로그, 재난안전문자 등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각 상황 등을 모든 시민분들께 공유하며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민 불편을 초래하게 된 점에 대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